300m 전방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500m 전방 유턴입니다. 300m 전방 북악터널
홍은사거리 방면
유턴입니다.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 잠시 후 유턴입니다. 이어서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
90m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 이어서 전방 우회전입니다.
120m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50m 전방 방향입니다.
왼쪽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방향입니다.
왼쪽
이어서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
110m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300m 전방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전방 방향입니다.
160m 왼쪽
500m 전방 시속 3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400m 전방
경로상 최저가 주유소가 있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안전속도는 30km
이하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안전속도는 30km
이하입니다.
500m 전방 방향입니다.
오른쪽
300m 전방
청운동 팔각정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잠시 후 방향입니다.
오른쪽
이어서 200 전방 목적지 주변입니다.
70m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